은퇴를 앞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합니다. 내가 지금 투자한 돈으로 은퇴 후에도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을까? 물가가 계속 오르는데 배당만으로 충분할까? 어떤 노후 대비책이 있을까? 이 질문에 확실한 답을 드리기 위해 오늘은 주식 입문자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배당 ETF 두 가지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그 조합을 시뮬레이션한 두 개의 차트를 준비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안정적인 배당 성장을 자랑하는 이티에프로 다우존스 배당 지수를 기반으로 꾸준히 배당을 늘려가는 우량주에 투자합니다. 현재 삼 점 구삼 퍼센트 수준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이미 국내에서는 배당 ETF 하면 떠오를 만큼 유명한 이티에프입니다. 제피큐는 나스닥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covered call 전략으로 높은 월배당을 제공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률은 십일 점 삼육 퍼센트로 초반 현금 흐름을 원하는 분들께 딱 맞는 이티에프입니다. 제피큐는 확실히 좀 이상한 매력이 있습니다. covered call인데 covered call 같지 않게 현재 삼 년째 배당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떨어진 주가로 배당률 또한 높아졌고요. 배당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저와 함께 하나씩만 얻어가시면 보다 편안한 노후 생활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를 활용한 시뮬레이션으로 은퇴 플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은퇴하지 않은 가구주가 생각하는 은퇴 후 부부의 월 평균 적정 생활비는 삼백삼십육만 원이고 최소 생활비는 이백사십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각각 십일만 원, 구만 원이 늘었습니다. 왜 늘어날까요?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최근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인플레이션인데요. 이 인플레이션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라면은 비싸지고 커피값도 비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올해는 이만큼은 더 있어야 은퇴 후 노후 생활이 가능하구나 싶은 겁니다. 이런 인플레이션을 이해해야 제대로 된 노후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얻어가시고요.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모두 내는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소득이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입해야 하는 공적연금입니다. 올해 국민연금 월 평균 수급액은 인당 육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만약 부부가 같은 수급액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월 백삼십사만 원이 노후 생활비로 준비가 되는 거죠. 이 국민연금은 특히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실질 가치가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적정 생활비 삼백삼십육만 원에서 국민연금 백삼십사만 원을 빼면 이백이만 원입니다. 이백이만 원을 월급 외에 다른 곳에서 얻어와야 하는데요. 맨 처음 이야기했던 두 ETF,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 배당금에서 가지고 온다고 가정해보죠. 다른 계산 다 접어두고 바로 삼억으로 가능한 현금 흐름입니다. 사억이나 오억은 비교적 높은 금액이고 일, 이억은 생각보다 낮은 배당금을 지급하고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하기에 삼억이 현실적인 금액입니다. 첫 번째 차트는 현재 기준 월세후 배당금 흐름입니다. 삼억 원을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에 나눠 투자했을 때 각 조합이 앞으로 이십 년간 월 배당을 얼마나 줄 수 있는지를 비교해 본 겁니다. 파란색은 JEPQ 구십 퍼센트, SCHD 십 퍼센트 비중이고요. 일 년차에 세후 월 이백이십팔만 원으로 가장 많은 배당을 받습니다. 이십 년 뒤에는 이백팔십일만 원이 되고요. 반대로 가장 낮은 초록색은 SCHD 사십 퍼센트, JEPQ 육십 퍼센트로 조합한 포트폴리오입니다. 일 년차의 배당은 가장 적지만 시간이 갈수록 배당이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이십 년 뒤에는 삼백구십삼만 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배당 성장의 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언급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입니다. 두 번째 차트를 보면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를 반영했을 때 실질 구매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파란색, 즉 JEPQ 중심의 조합은 초반에 배당이 많지만 해가 지날수록 점점 가치가 줄어듭니다. 구체적으로는 일 년 차에는 이백이십팔만 원이지만 인플레이션을 적용한 이십 년 뒤에는 물건값이 올라 백육십만 원치밖에 못 산다는 겁니다. 반면 에스씨에이치디의 비중이 높은 초록색은 초반엔 적지만 시간이 갈수록 물가를 뛰어넘는 상승세를 보여줍니다. 일 년 차에는 백팔십만 원의 세후 배당금을 받지만 십오 년 차쯤 되면 역전이 일어나고 이후엔 훨씬 더 큰 실질 배당을 줍니다. 이십 년 차에는 실질 구매력 기준으로는 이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이 차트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포트폴리오 조합을 통해 원하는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SCHD 이십 퍼센트, JEPQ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JEPQ 비중이 높더라도 배당 수령 후 생활비로 쓰고 남은 돈은 전액 에스씨에이치디를 사고 월급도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해 에스씨에이치디의 비중을 사십 퍼센트 비중까지 늘린다면 균형 잡힌 전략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국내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면 조금 더 낫습니다. SCHD 대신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등으로 대체하고 제피큐는 국내 증권사에서 딱 맞는 이티에프가 없습니다. 국내 증권사에서 만든 이티에프들 중에 선택해야 하는데요. 타미당 일 호, 타미당 이 호, 엠이오, 코미당 타겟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소 일 년 이상 된 것들을 가지고 왔고요. 이 ETF 목록들은 모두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면서 미국 지수 기반의 배당형 이티에프입니다. 각 이티에프의 특징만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 일 호는 covered call이지만 안정성을 바탕으로 월배당을 제공합니다. 타미당 이 호는 일 호보다 프리미엄 수치를 극대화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더 크기도 하지만 조금 더 많은 배당금을 주기도 합니다. 타미당 이 호는 국내 covered call ETF 중에 최대 규모입니다. 장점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장 하락 시 하방 방어가 뛰어나지만 반대로 주가 상승 시에는 높은 비중의 covered call로 인해 수익 제한과 높은 운용 보수가 단점입니다. 타미당 일 호와 타미당 이 호는 동일 기초지수 기반이지만 옵션 매도 비중과 배당 목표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일 호는 십오 퍼센트의 옵션 매도를 하고 있고요. 연 삼 퍼센트 플러스 배당 목표로 자본 성장 중심입니다. 이 호는 퍼센트 옵션 매도, 연 칠 퍼센트 플러스 배당 목표로 더 높은 배당 수익을 추구하고요. 세 번째로 에이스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브드 콜 합성입니다. 기존 covered call 이티에프보다 더 빈번한 옵션 전략으로 수익률을 추구하고요. 공격적인 covered call 모델입니다. 제피큐는 나스닥 백 기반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콜 옵션을 적극적으로 팔아 프리미엄 수익을 얻고 이를 월 배당으로 지급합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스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 역시 미국 대형주 에스앤피 오백 계열이죠. 미국 대형주에 투자하면서 매일 콜 옵션 매도 비율을 조정해 지속적으로 프리미엄을 확보하려는 전략입니다. 제피큐와 에이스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은 배당보다 옵션 프리미엄 중심의 월 현금 흐름을 추구하는 점에서 닮아 있습니다. 실제로 월 배당과 시장 변동성에 따라 콜옵션 비중을 조절하는 것도 닮았고요. 네 번째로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은 타미당 일 호와 유사한 안정형이지만 운용 전략은 삼성 특유의 액티브 운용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피큐와 비슷한 성향을 찾는다면 에이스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이 가장 유사하고요. 안정성과 배당을 중시한다면 타이거 일 호 또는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이 적합합니다. 이 표는 일 년 동안의 티알 수익률을 나타낸 거고요. 티알 수익률로는 에이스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 합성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년으로 치면 에이스와 코덱스는 아직 삼 년이 되지 않아 정확한 비교는 불가능하지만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일 호가 이십 점 이구 퍼센트로 가장 수익률이 높고요. 현재 연간 배당률은 타미당 일 호는 육 점 팔삼 퍼센트, 타미당 이 호는 십일 점 오구 퍼센트, 에이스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 합성은 십육 점 일사 퍼센트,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은 십이 점 공칠 퍼센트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배당률만 보는 게 아니라 주가 상승까지 같이 보셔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런 조합들로 연금에서 오십오 세까지 꾸준히 투자하시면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연말 정산마다 십삼 점 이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추가 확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부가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를 연간 최대 한도인 구백만 원까지 넣는다면 조건에 따라 거의 삼백만 원 정도의 추가 투자금을 확보하는 셈이죠. 거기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구 점 구 퍼센트로 줄이니까 세금으로 뜯기는 것도 적겠고요. 이번 영상에서 하나만 얻어가십시오. 노후에 일을 하지 않을 거면 삼억 정도로 해서 SCHD 사, 제피큐 육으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더 적은 금액으로 하시려면 시간을 더 투자해야 합니다. 제가 조금 전까지 거치식으로 이야기했지만 적립식으로 투자해 보십시오. 에스씨에이치디에 월 오십만 원씩 십오 년간 투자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일 년 차에는 연간 이십이만 원 정도를 받고요. 오 년 차에는 이백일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십 년 차에는 구백삼십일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고요. 십오 년 차에는 삼천팔백삼십사만 원의 배당금을 받습니다. 월로 환산하면 삼백십구만 원의 배당금을 받는 셈이죠. 인플레이션을 적용하면 월 이백오만 원 정도의 체감 소득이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배당 성장률과 배당률이 에스씨에이치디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에스씨에이치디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공부하시고 찾으신 종목이 인플레이션 헤지를 하는지, 배당 성장을 하는지, 내가 은퇴 전까지 모을 돈으로 내가 원하는 금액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모든, 모든 계산은 주가가 변하지 않는다는 가정, 과거의 배당 성장률이 미래에도 동일하게 유지된다는 가정이 있으므로 백 퍼센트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금리나 각 섹터의 등락에 따라 배당 상황이 변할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계산을 해본다는 점, 이런 점은 구체적으로 나의 노후를 준비하는 원동력이 되고 내가 부족한 점을 깨닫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정리해 보겠습니다. 월 오십만 원 플러스 십오 년은 삼억의 힘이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의 조합은 최소 SCHD 사십 퍼센트, JEPQ 육십 퍼센트로 만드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한 글을 받아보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서 네이버 카페로 들어와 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상감자였습니다.